이찬원과 박지현, 영탁의 1위 자리를 넘본다. 디스트렌드 투표 마감 D-2, 치열한 접전 예고. 트로트 남자 가수들의 인기를 겨루는 디스트렌드 남자 부문 투표가 마침내 막판 승부로 접어들었다. 2월 21일 기준으로 투표 마감까지 단 이틀을 남긴 지금 수많은 팬들의 참여 속에서 예측 불가의 순위 전쟁이 펼쳐지고 있다. 영탁이 선두를 지키고 있는 가운데 이찬원과 박지현이 빠르게 뒤를 쫓으며 마지막 반전의 주인공이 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된다. 디지털 팬덤이 만드는 새로운 경쟁 구도. 오늘날 트로트 시장은 단순한 무대에서의 실력뿐 아니라 온라인 플랫폼과 팬덤의 결집력이 결정적인 승부를 가르는 핵심 요인으로 부각되고 있다. 디스트렌드 투표는 바로 그러한 디지털 시대의 흐름을 가장 잘 반영하는 무대다. 팬들은 SNS, 유튜브, 팬카페 등 다양한 온라인 채널을 통해 자신이 응원하는 가수에게 표를 던지고 이러한 응원이 실시간으로 순위에 반영되면서 하루하루 결과가 요동치고 있다. 영탁, 1위 자리를 사수할 수 있을까? 현재 3,995표를 획득한 영탁은 여전히 1위 자리를 굳건히 지키고 있다. 다년간 쌓아온 실력과 경험, 그리고 탄탄한 팬덤의 힘이 결집된 결과다. 그는 단지 트로트에 국한되지 않고 발라드와 댄스 등 다양한 장르에서의 유연한 소화력을 바탕으로 팬들의 폭넓은 지지를 받고 있다. 영탁의 무대는 언제나 파워풀하고 안정감 있다. 특히 감정선의 조절이 뛰어나 많은 이들이 그의 무대를 보며 진심 어린 위로와 감동을 느낀다. 팬들과의 끈끈한 유대감 또한 그의 무기를 더욱 강하게 만든다. 하지만 그의 1위 자리를 넘보는 이들이 있다. 바로 이찬원과 박지현이다. 이찬원, 차세대 트로트의 중심으로 부상. 이찬원은 이번 투표에서 3,178표를 얻으며 영탁과의 격차를 점점 좁혀나가고 있다. 그의 매력은 소탈한 이미지와 뛰어난 친화력, 그리고 안정적인 보컬 실력이다. 방송을 통해 자주 대중과 소통하며 친근한 이미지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그는 이번 디스트렌드 투표에서 예상 외의 반전을 만들어낼 가능성을 충분히 지니고 있다. 무대에서의 이찬원은 유쾌함과 진중함을 동시에 갖추고 있다. 곡의 분위기에 따라 자유자재로 감정을 표현할 수 있는 능력은 그를 더욱 특별한 아티스트로 만든다. 그의 팬덤은 연령대를 막론하고 넓은 스펙트럼을 자랑하며 마지막 이틀 동안 얼마나 많은 표를 끌어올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된다.
박지현, 감성의 뉴페이스. 한편 박지현의 급부상도 눈에 띈다. 그는 현재 616표를 기록하며 4위에 올라있으며 막강한 상위권 가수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다. 박지현은 감미로운 목소리와 섬세한 감성으로 무대를 채운다. 그의 노래는 관객들의 마음에 진한 여운을 남기며 세대 간 경계를 허물고 있다. 박지현은 트로트 씬에서 차세대 스타로 주목받고 있으며 이번 투표를 통해 그의 영향력이 점점 확대되고 있음을 입증하고 있다. 팬들과의 소통을 중시하고 SNS를 통해 팬들의 응원에 화답하며 꾸준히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다. 임영웅, 진정성과 음악적 깊이로 여전히 강력한 존재. 3170표를 얻으며 3위를 기록하고 있는 임영웅 역시 결코 간과할 수 없는 인물이다. 그는 트로트뿐 아니라 발라드, 팝 등 다양한 장르를 넘나들며 독보적인 음악성을 보여주고 있다. 그의 음악은 단지 귀를 즐겁게 하는 데에 그치지 않고 진정성 있는 메시지로 청중의 마음을 울린다. 또한 임영웅은 팬들과의 소통에서도 앞서 나가는 모습을 보여준다. SNS, 유튜브 채널을 통해 일상의 모습을 공유하며 팬들과의 정서적 교류를 이어가고 있다. 이러한 유대는 단순한 가수와 팬의 관계를 넘어선 신뢰의 기반이 되어 그의 지속적인 인기를 뒷받침하는 원동력이 되고 있다. 정동원, 트로트계의 영재로 주목. 정동원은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463표를 얻으며 5위에 올랐다. 그는 트로트계에서 보기 드문 영재로 어릴 적부터 다져온 무대 경험과 순수한 감성으로 관객들을 사로잡고 있다. 정동원의 노래는 단순한 테크닉을 넘어 마음을 울리는 깊은 감동을 선사한다. 그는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아티스트로 이번 투표에서의 순위보다도 그의 미래 가치가 더욱 빛난다. 팬들은 그를 통해 트로트 장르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고 있으며 정동원은 이에 부응하듯 꾸준히 성장해 나가고 있다. 막판 반전 가능성, 팬들의 선택에 달렸다. 이처럼 디스트렌드 남자 부문 투표는 마지막까지 순위를 예측하기 어려운 긴장감을 유지하고 있다. 단 이틀이라는 시간이 남아있는 지금 각 가수들의 팬덤은 전력을 다해 막판 표를 모으고 있으며 소셜미디어에서도 관련 키워드가 빠르게 확산되고 있다. 이번 투표는 단순한 인기 경쟁이 아니라 팬덤의 결속력과 가수와 팬 사이의 관계를 시험하는 하나의 시험대이기도 하다.
응원의 열기는 점점 더 뜨거워지고 있으며 각 아티스트의 진정성과 퍼포먼스, 팬과의 소통력이 막판 변수로 작용할 전망이다. 새로운 흐름, 트로트의 세대 교체 신호. 특히 이번 투표는 이찬원, 박지현, 정동원 등 젊은 세대의 약진이 두드러진다. 이는 트로트 시장의 세대 교체가 이미 진행 중임을 방증한다. 이들은 기존의 트로트 이미지를 새롭게 재해석하며 젊은 감성과 대중성과의 균형을 맞추고 있다. 전통과 현대의 조화를 바탕으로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구축해 나가는 이들의 행보는 앞으로의 트로트 시장에 있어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다. 팬들 또한 이러한 변화에 기꺼이 동참하며 새로운 스타들의 부상을 반기고 있다. 이처럼 마지막까지 손에 땀을 쥐게 하는 디시 트렌드 남자 트로트 부문 투표는 단순한 순위 경쟁을 넘어 현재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판도를 재확인하는 장이 되고 있다. 특히 영탁, 장민호, 임영웅, 그리고 박지현, 정동원 등 5명의 주요 아티스트들이 보여주는 각기 다른 음악적 매력과 팬덤의 열기는 트로트라는 장르가 여전히 대중음악의 중심에서 강한 생명력을 유지하고 있음을 증명하고 있다. 압정 차세대 트로트 시장, 팬덤이 만드는 새로운 흐름. 이번 투표에서 주목할 점 중 하나는 단연 팬덤의 결집력이다. 특히 10에서 20대의 젊은 층을 중심으로 한 신규 팬층의 유입은 트로트 시장의 세대 교체 가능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로 해석된다. 예전에는 중장년층의 전유물처럼 여겨졌던 트로트가 이제는 감각적 편곡과 세련된 퍼포먼스를 통해 젊은 층과도 소통하고 있는 것이다. 그 중심에는 SNS, 유튜브, 팬카페 등 디지털 플랫폼이 자리하고 있으며 이들은 단순한 응원을 넘어 디지털 투표를 통한 영향력 행사라는 새로운 문화를 만들고 있다. 영탁의 팬덤은 조직적인 투표 활동을 통해 그의 1위 자리를 굳건히 유지하고 있으며 장민호와 임영웅 역시 자신들만의 강한 팬층을 바탕으로 막판 뒤집기를 노리고 있다. 이러한 팬덤 간 경쟁은 마치 하나의 전략 게임처럼 느껴질 정도로 복잡하고 정교하며 이는 단순히 가수 개인의 인기만으로 설명되기 어려운 사회적 팬 문화 현상으로 자리 잡았다. 마이크 아티스트 개별 분석, 음악성과 인성의 조화. 영탁은 단순한 가창력뿐 아니라 폭넓은 음악적 역량으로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다. 그는 트로트는 물론 발라드, 록, 댄스 등 다양한 장르를 넘나들며 음악적 유연성을 갖춘 보기 드문 트로트 아티스트다. 그의 무대는 언제나 완성도 높고 팬들과의 교감 역시 진정성 있게 이루어지고 있어 팬들의 신뢰가 깊다. 장민호는 트로트계의 젠틀맨이라는 별칭처럼 세련된 이미지와 더불어 꾸준함의 미학을 보여주는 가수다.
무대 위에서는 여유로운 미소와 감미로운 목소리로 관객을 사로잡고 무대 밖에서는 팬들과의 인간적인 소통으로 감동을 자아낸다. 그는 이번 투표를 통해 단단한 팬덤 기반을 다시 한번 증명하고 있다. 임영웅은 그 누구보다 음악을 통해 이야기하는 아티스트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기술적 노래를 넘어 감정의 서사를 담고 있으며 이를 통해 폭넓은 연령대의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한다. 특히 사회적 메시지와 개인적 진솔함이 깃든 그의 무대는 감성적인 트로트를 새롭게 정의하고 있다. 박지현은 차세대 스타로 부상하며 팬들 사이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다. 감미로운 음색과 깊은 감수성으로 무장한 그의 무대는 기존 트로트에서 느낄 수 없던 섬세한 정서를 전달하며 젊은 트로트의 가능성을 열어가고 있다. 정동원은 트로트 신동이라는 수식어를 뛰어넘어 이제는 자신의 음악 세계를 넓혀가고 있는 성장형 아티스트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탄탄한 기본기와 풍부한 감정을 무대에 담아내며 트로트의 전통성과 미래 가능성을 동시에 품고 있는 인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막대 그래프 투표 결과와 트로트 산업에 미치는 파급력. 이번 투표는 단순히 트로트 가수들의 인기 척도를 넘어서 방송사와 제작사들의 캐스팅 및 콘텐츠 기획 방향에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에서 주목할 필요가 있다. 팬들의 지지와 투표 결과는 향후 콘서트, 음반 발매, 드라마 OST 참여 등 다양한 활동에 있어 중요한 지표로 작용하며 이는 곧 가수 개인의 커리어와 수익 구조에 직결되는 문제이기도 하다. 또한 이와 같은 실시간 투표 시스템은 팬들과 가수 간의 거리를 좁혀주며 트로트를 중심으로 한 참여형 문화를 더욱 활성화시키고 있다. 팬들은 단순한 수용자가 아닌 콘텐츠의 공동 창작자이자 확산자로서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는 셈이다. 이번 DC 트렌드 남자 트로트 부문 투표는 단순히 팬심의 결과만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다. 이 투표의 흐름은 트로트 음악이 지금 어떠한 흐름 속에 위치해 있는지를 반영하는 거울이라 할 수 있다. 특히 영탁, 장민호, 임영웅, 박지현, 정동원으로 이어지는 상위권 라인업은 단지 인기만으로 구성된 것이 아니라 트로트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상징하는 인물들이 조화를 이루고 있음을 보여준다. 팬덤과 함께 성장하는 트로트 스타들. 특히 이들 가수는 단순한 노래 실력뿐 아니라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는 소통형 아티스트로 주목받고 있다.
예컨대 영탁은 팬들과의 실시간 소통을 위해 팬카페와 라이브 방송을 정기적으로 진행하며 팬들에게 자신이 얼마나 가까운 존재인지 끊임없이 확인시켜주고 있다. 장민호 역시 특유의 친근함과 따뜻한 성격으로 팬들과의 거리를 좁히며 일상적인 모습까지 공개하면서 팬들과 감성적으로 연결되는 노력을 아끼지 않는다. 임영웅은 음악 외에도 사회공헌 활동, 기부 등으로 진정성 있는 이미지를 굳히며 팬덤의 신뢰를 얻고 있으며, 박재현과 정동원 또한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넘나드는 소통으로 팬덤의 결집력을 이끌어내고 있다. 디지털 시대 속 투표 시스템의 변화. 이번 투표는 디지털 시대의 흐름을 타고 있는 트로트 산업의 또 다른 모습을 보여준다. 과거에는 음반 판매량이나 방송 출연이 인기를 가늠하는 주요 척도였지만 이제는 온라인 투표와 SNS 반응, 유튜브 조회수 등으로 팬들의 참여가 보다 실시간으로 반영되고 있다. 팬들은 자신이 응원하는 가수를 위해 직접 투표하고 투표 독려 영상을 제작하거나 SNS 해시태그를 통해 홍보하는 등 자발적으로 여론 형성에 참여한다. 이러한 팬덤 중심의 활동은 트로트 장르가 아이돌 못지않은 팬문화 중심의 산업으로 변화하고 있음을 시사한다. 특히 이번 DC 트렌드 투표는 시간 단위로 집계되는 실시간 순위 공개 시스템을 도입하여 팬들의 몰입도를 높이고 있다. 팬들은 매 순간 갱신되는 순위를 보며 즉각적인 반응을 보이고 그에 따라 투표에 더욱 적극적으로 참여한다. 이는 트로트 팬덤이 얼마나 조직적이고 체계적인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단적인 예다. 이처럼 치열한 순위 경쟁이 벌어지고 있는 DC 트렌드 남자 트로트 부문 투표는 단순한 인기를 넘어 트로트라는 장르가 대중문화 전반에 미치는 영향력을 여실히 드러내는 지표가 되고 있다. 팬덤의 힘은 이제 단순한 응원이나 팬레터를 넘어서 온라인 플랫폼에서의 적극적인 활동과 투표 전략까지 포괄하는 진화된 형태로 나타나고 있다. 특히 각 팬덤이 펼치는 조직적인 투표 참여는 그 자체로 하나의 캠페인처럼 진행된다. 예를 들어 영탁 팬덤은 특정 시간대에 집중적인 투표를 유도하며 공동체 전략을 펼치고 있으며, 장민호의 팬들은 SNS를 활용해 투표 독려 이미지를 제작, 공유함으로써 온라인 상에서의 확산력을 극대화하고 있다. 임영웅의 팬덤은 유튜브 영상 클립과 감동적인 순간을 편집해 팬심을 자극하며 투표 참여율을 높이는 방식으로 반격을 노리고 있다. 이러한 팬덤 간의 조용한 전쟁은 매일매일의 순위 변화에 영향을 미치며 투표 마감 직전까지도 최종 결과를 예측하기 어렵게 만든다.
동시에 이는 각 아티스트들에게도 큰 의미를 가진다. 단순히 인기를 얻는 것을 넘어 자신을 지지하는 팬들과의 유대감을 확인하고 아티스트로서의 존재감을 입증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이기 때문이다. 이번 투표에서 특히 주목할 부분은 세대 간 교차 현상이다. 영탁, 장민호, 임영웅 등 기존의 트로트 강자들이 여전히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가운데 박지현, 정동원과 같은 신세대 아티스트들이 빠르게 추격하며 순위를 위협하고 있다. 이는 트로트라는 장르가 특정 세대의 음악이 아닌 전 세대를 아우르는 국민 장르로 자리매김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다. 또한 이번 투표는 팬덤 간의 경쟁을 넘어서 트로트 산업 전반에 있어 중요한 시사점을 제시하고 있다. 무엇보다 팬덤의 열정과 충성도는 단순히 개인의 스타성을 넘어서 트로트 콘텐츠의 다양성과 질적인 성장을 이끌 수 있는 원동력으로 작용한다. 팬들의 적극적인 참여는 아티스트의 방송 출연, 음반 판매, 공연 활성화에도 직결되며 이러한 순환 구조는 결국 산업의 성장으로 이어진다. 게다가 이번 DC 트렌드 투표는 글로벌 K트로트 열풍과도 맞닿아 있다. 일부 팬들은 해외 거주자임에도 불구하고 VPN을 활용해 투표에 참여하고 있으며 SNS를 통해 글로벌 팬들과의 연대감을 형성하고 있다. 특히 임영웅과 정동원은 유튜브에서의 조회수 증가와 팬 댓글의 언어 다양성에서 글로벌 인기를 실감케 하고 있다. 이는 트로트가 더 이상 국내에만 국한되지 않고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는 가능성을 품고 있음을 방증한다. 트로트의 새로운 바람을 이끄는 또 다른 신예로는 박지현 외에도 김수찬, 나태주, 류지광 등 개성과 실력을 겸비한 아티스트들이 있다. 이들은 전통 트로트와 현대적인 감성을 융합한 스타일로 젊은 세대의 지지를 얻고 있으며 무대 위에서의 퍼포먼스는 물론 예능, 드라마, MC 등 다양한 분야로 활동 영역을 넓혀가고 있다. 이러한 확장은 트로트 가수의 이미지에 대한 기존의 고정관념을 깨고 전방위적 아티스트로서의 성장 가능성을 보여준다. 현재 진행 중인 투표의 결과는 단기적인 인기도를 반영하는 지표일 수 있으나 팬덤의 결속력과 아티스트의 지속적인 영향력을 확인하는 장기적인 테스트로도 해석될 수 있다. 특히 마지막 24시간 동안 펼쳐질 투표 막판 스퍼트는 모든 상황을 뒤바꿀 수 있는 변수가 될 수 있으며 수많은 팬들이 손에서 휴대폰을 놓지 못하고 결과를 지켜보고 있다. 팬덤 내부에서는 공동 목표를 위해 투표 외에도 다채로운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다.
커피차, 광고 서포트, 사회공헌 기부와 같은 활동은 팬들의 단합된 응원을 상징하며 해당 아티스트에 대한 애정이 단순한 좋아요 수준을 넘어섰음을 의미한다. 특히 이러한 문화는 연예계 전반에 걸쳐 팬 문화의 긍정적 모범으로 평가받고 있다. 한편 이번 투표에서는 새로운 얼굴들의 등장도 트로트 시장의 흐름을 바꾸는 요소로 작용하고 있다. 박재현과 정동원은 각각 차세대 트로트 스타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주며 기존 세대의 아티스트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다. 특히 박재현은 무대 위에서의 집중력과 감정 표현력이 돋보이며 그만의 섬세한 보이스로 다양한 감정을 전달하는 능력을 지니고 있다. 정동원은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성숙한 감성과 무대 장악력으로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며 트로트 신동이라는 별명을 다시 한번 입증하고 있다. 트로트계의 이러한 세대 교체는 장르 자체의 다양성과 확장성을 보여주는 지표이기도 하다. 젊은 가수들의 등장으로 인해 트로트 음악은 새로운 색깔을 더하고 있으며 이에 따라 팬층도 점점 다양화되고 있다. 이는 곧 트로트가 단지 과거의 향수를 자극하는 음악이 아니라 시대에 맞춰 진화하고 있는 살아있는 장르임을 의미한다. 투표 종료까지 남은 시간은 점점 줄어들고 있다. 마지막까지 긴장을 늦출 수 없는 이 경쟁 속에서 과연 어떤 아티스트가 팬들의 마음을 가장 뜨겁게 사로잡으며 1위 자리를 차지할 수 있을지 그 귀추가 주목된다. 팬들은 지금 이 순간에도 각자의 방식으로 응원을 이어가고 있으며 이들의 열정은 곧 트로트 음악의 미래를 이끄는 원동력이 될 것이다. 이번 DC 트렌드 투표는 단순한 순위 경쟁을 넘어 아티스트와 팬덤이 만들어낸 문화적 결실의 장이라 할 수 있다. 이들이 보여주는 열정과 응원의 에너지는 트로트를 넘어 한국 대중문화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요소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결국 누가 1위를 차지하든 이 모든 여정과 과정 자체가 트로트를 사랑하는 이들에게는 소중한 기록이자 기억으로 남게 될 것이다.